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러팅 멘트 추천 모음 내향형 외향형 예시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상대방을 유혹하는 것으로 사람에 따라 표현 방식에 차이는 있습니다. 오늘은 플러팅 멘트 추천 모음 그리고 내향형 외향형 예시까지 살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뜻에 대해 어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플러팅 뜻. 플러팅 뜻은 관심 있는 이성을 유혹하기 위한 목적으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꼬시는 행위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담을 주는 방식이 아닌 티를 크게 내지 않고 은근슬쩍 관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언어 또는 비언어적인 행동을 통해 유혹하는 것입니다. 플러팅 내향형 외향형 예시. 먼저 내향형 플러팅 예시부터 보겠습니다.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먼저 다가가서 질문을 합니다. 이. 상대방 주위를 맴돌고 서성입니다. 삼. 답장을 의도적으로 늦게 합니다. 사. 먼저 웃거나 눈을 마주칩니다. 오. 사소한 부분을 잘 챙겨줍니다. 육. 자주 칭찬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외향형 플러팅 엠비티아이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난과 농담을 던지며 마치 사귀는 사이처럼 행동합니다. 이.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본인도 좋다고 맞장구칩니다. 삼. 웃으면서 은근슬쩍 스킨십을 합니다. 사. 질문을 계속해서 합니다. 오. 호감 표현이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육. 보고 싶어서 연락했다고 합니다. 외향형 플러팅 예시. 플러팅 멘트 추천 모음. 플러팅을 하는 일반적인 멘트 추천 모음입니다. 아래로 갈수록 주접스러운 멘트로 보일 수 있습니다. 멘트로 되어 있지 않는 것은 비언어적 플러팅이 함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이유도 없이 쳐다봅니다. 이. 전화해서 뭐 하는지 물어보고 끊습니다. 삼. 뜬금없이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묻습니다. 사. 네가 말하는 건 다 기억해. 오. 그냥 신경 쓰여서 기억하고 있어. 육. 네가 웃으면 나도 행복해져. 칠. 맛집 괜찮은 데 있는데 같이 갈래? 팔. 너랑 사귀었으면 더 좋았겠다. 구. 나랑 있으니까 재밌지. 십. 네가 하니까 나도 좋아 그냥. 십일. 너랑 함께한 시간은 소중해. 십이. 너는 눈빛이 사람을 홀리게 해. 십삼. 지금까지 제일 멋지고 아름다워. 십사. 이렇게 이쁜 사람이었나? 십오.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었나?
십육. 네가 하는 모든 일들이 나한테 영향을 줘. 십칠. 너랑 있으면 시간이 금방 가. 십팔. 너만 보면 웃으면 저절로 나와. 십구. 넌 참 매력이 많아. 이십. 너한테 좋은 향기가 나. 이십일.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이십이. 자주 보고 싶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